아저씨 이리오시오. 나랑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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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 수니 수니 살려줘. 안돼. <laughs> 순이랑 놀자. 어? 여기 또 어디지? 나 왜 또 죄수복을 입었어? <laughs> 여기 어디야 어디? 어? 저 아저씨 뭐야? 어, 방구 끼고 다니잖아. 으, 여기 냄새난다. 탈출해야겠어. 어? 어디로 가야지 탈출할 수 있지? 저기 밖에 친구들이 있는데? 순이도 빨리 가봐야겠다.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기 방귀대장 아저씨가 순이를 쫓아올지 모른다고. 가자 가자 가자. 계속 뚫기 쇽. 일로 일로 일로. 자. 으흐흐, 순이는 오늘 방귀대장 교도소에서 탈출하겠다. 점프 점프 점프. 오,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점프 점프 점프. 오, 친구다 친구. 친구 왜 거기 매달려 있어? 오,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누르면 아, 이렇게 이렇게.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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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이 없다고. 친구 빨리 조심해서 와. <laughs> 어? 저 아저씨는 근데 방구를 따지도 않기나 봐. 저기 있다. 방구대장 아저씨 또 왔어. 으, 여기서도 냄새가 나는데? 진짜 지독한 방귀네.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아저씨한테 들키면 안 되는데? 어, 아저씨 나 봤어? 어, 나 봤어요? 나 봤어요? 수니 도망쳐! 어, 방귀 아저씨가 쫓아온다고! 네! <laughs> 오, 오, 아저씨 왜 저렇게 빨라? 어쩌? 어, 어? 뭐야, 아저씨 또 방구 꼈어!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순이가 먼저 갑니다. 이렇게! 아저씨 순이 잡아봐라! 으, 또 방구를 끼다니. 이쪽으로 가면, 어! 뭐지? 아니야, 나 이거 안 살 거예요. <laughs> 이상하게 눌러졌어. 어? 여기는 화장실인데? 누가 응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이상한 냄새가 올라오고 있잖아. 누가 여기서 응가를 하는 거야? <laughs> 이쪽도 아니고, 어? 어? 여긴가 보다. 오, 방귀 아저씨가 계속 오고 있는 것 같아. 어? 친구, 여긴 어디야? 친구 갑자기 사라졌어. 어디 갔어? <laughs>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이쪽으로. 친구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가 탈출을 많이 해봐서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라고! 짜짜짜짜! 이것도 밟고, 이것도 밟고, 이것도 밟고, 이것도 밟고. 어, 뭐야, 뭐야, 지금 부서졌어. 어, 안 돼, 안 돼. <laughs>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기 이상한 해골이 있잖아. 해골 눈에서 막 불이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 이쪽으로 가도 되는 거 맞아? 어, 가시다, 가시. 자, 어, 어, 뭐야, 뭐야.
무서운 공이, 공이 떨어지는데? 여기서 지켜봐야겠는데? 뭐가 내려오는 거지? 우와, 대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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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수희 당했어! <laughs> 뭐야, 수희, 저 수희 몰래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가면 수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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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기 여기. 오, 진짜 무서운 불구덩이 공이구만. <laughs> 어, 또 왔다 또 왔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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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뭐야, 어디까지 가야 돼? 어, 여기 길 여기 길 여기 길. 어, 어, 수희 살았어 살았어 살았지롱. <laughs> 뒤쪽으로 올라가 볼까? 영차 영차. 근데 저기 또 못생긴 방구대장 아저씨가 있잖아. 안 되는데 수희도 잡힐 것 같은데. 어, 아저씨가 다른 데 볼 때 순이가 달려가야겠어. 저쪽 본다 본다 본다. 수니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어디야? 어, 아저씨 수니 쫓아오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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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이 아저씨 뭐야? 이 아저씨 왜 얼굴에 이상한 거 썼어? <laughs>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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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는 것 같다. 어, 어, 저, 저, 저. 눌렀어 눌렀어. 아저씨 너무 가까이 왔어. 아저씨. 어? 이 아저씨 무슨 이상한 걸 끼고 있네? 이쪽으로 올라가나 보다. 저, 어, 아저씨 수니 쫓아오지 마세요. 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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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순이는 방구대장 아저씨를 못 찔렀지롱. 이제 이걸 타고 올라가면 밖으로 가는 건가요? 순이 올라갑니다. 루루루루루루루루. 오? 카페테리아? 밥 먹는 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는 문이 닫힌 것 같은데? 문 열리시오! 뭐야? 무슨 소리지? 문이 안 열리잖아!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데? 어? 저기 친구 뛰고 있다! 친구 친구! 아, 이건 역시 꿀꿀꿀꿀꿀꿀꿀. 수니 달리기! 두두두두두 가자! 오! 와, 너무 재밌어! 가자! 오! 오, 이런 것만 하면 탈출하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는데? 어쭈쭈쭈! 에? 아까 그 친구는 어디 갔지? 벌써 갔나? 순이도 빨리빨리 쫓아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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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순이 입에서 아까 아저씨 같은 망고가 나왔잖아! <laughs> 어, 빨리빨리 가보자. 이쪽으로 가면 또 뭐가 있지? 어? 친구 거기서 뭐해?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이거 누르고? 이거 뭐지? 아! 나도 들었다! 어쩌저쩌저쩌. 어, 순이 끼었어 끼었어. 갑시다 갑시다. 에? 어? 레이더를 찾으시오? 어? 이거 위에 뭐 있는데? 이거, 이거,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건가 보다. 이렇게 이렇게 순이 올라갑니다. 우와, 문 열렸어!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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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아까 그 친구도 이쪽으로 갔나봐. 어, 저기 있다 저기. 친구! 와, 이거 뭐야? 바람이 왜 이렇게 불어? 신이 날아간다.
어, 친구 같이 가, 같이 가. 자, 오, 친구 진짜 잘한다. 수니도 올라갑니다. 친구 따라가요. 점프! 저기 있다. 저 친구랑 같이 가야겠어. 혼자 하는 건 아무래도 너무 심심하다고. 어, 어, 저기 있다. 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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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걸렸다. 아이고, 이차, 이차. 보죠. 친구 나도 왔어. 오, 이 친구는 엄청 외계인같이 생겼다. 엄청 멋있는 외관을 하고 있어. 오, 이거 하고 이쪽? 나도. 어? 친구 떨어진 것 같은데. <laughs> 수니는 내가 열었지롱. 그럼 몇 개 더 열어야 되는 거지? 어, 친구 저기다. 오, 친구 진짜 빠르다. 친구 나도 가격이. 친구 덕분에 빨리 열 수 있겠구만. 오, 간다 간다. 나도 따라가야지. 친구 같이 가. 오, 저쪽으로 가는 거구나. 친구야, 친구야. 저 친구는 순이랑 노는 게 싫은가 봐. 하지만 순이는 끝까지 쫓아가야지. 어? 이쪽으로 가면 맞나? 없어졌어, 친구. 오, 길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거 또 스피드런 같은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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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갑자기 순이 날아다녀. 어, 저, 저, 가자. 와, 바람이 날아네. 토끼 순이. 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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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진짜 세다. 순이가 너무 가벼워서 이렇게 날아다닌다고. 다시 올라갑니다. 오, 이 교도소도 걸고 보니까 진짜 진짜 넓잖아. 여기 나가려면 아직 한참 멀었겠지? 이건 뭐지? 어, 어. 응? 아, 아, 여기다, 여기. 순이, 순이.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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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쏙. <laughs> 달려, 달려! 순이는 혼자지만 용감하게 이렇게 탈출할 수 있다고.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이번에는 방귀대장 요리사가 있어. 오, 진짜 뚱뚱하다. 날 본 건가? 아닌가? 어, 뭐야, 엉덩이를 왜 끓는 거냐고. <laughs> 어디 와? 어, 나 왜 봤어요, 왜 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 나 왜 때려? 어, 뭐야? 어, 자꾸 방구 낀다. 이거 어디 줄까? 이거, 이거. 나 들어야 돼. 다시 이리시오. 나랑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아, 신이, 신이 살려줘. 안돼, 으악! <laughs> 수니 후라이팬을 맞았잖아. <laughs> 다시 한번 도전! 나에겐 이미 이겼지. 사과를 맞아라. 쭈쭈쭈쭈쭈 햄버거도 먹고 사과도 먹고 토마토도 먹고. 이거 뭐야? 안돼 안돼. <laughs> 계속 이상한 거 눌러주잖아. 어, 아저씨 맞아. 쭈쭈쭈. 수니 이제 빠르지 빠르지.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와, 수니가 이겼다. 야호. 난 이제 도망갈 수 있다고. 이렇게 멋진 무기도 있는데? 흐흐, 요리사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어, 여기 떨어져도 되는 거 맞아? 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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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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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아, 왜 이렇게 어지러워? 어? 여긴 또 이상한 공장 같은 데인데? 어, 여기 사다리 있다. 어쩌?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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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오? 나가는 곳이다! 수니 탈출이야? 안녕하세요. 어? 이건 또 뭐지? 아니, 저기 레이저가 저렇게 많잖아. 하지만 수니는 제가 쉬지. 이렇게 이렇게 슈슈슈슈. 나이스 수니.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하고 슉슉슉슉슉 이렇게 피하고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이렇게 피하고 마지막 마지막. 어, 마지막 마지막. 어, 어디야 어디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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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와, 와, 살았어 살았어. 진짜 무섭다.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음, 어? 여기 바깥으로 가는 길인데? 수니 살려주세요. 거기 아무도 없나요? 어? 여기 화살표가 있다. 어? 뭐야? 여기 막혔잖아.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어, 어떻게 가야 되지? 어, 끼었어 끼었어 끼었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진짜. 어, 됐다. 어, 나 빠져나왔어 빠져나왔어. 이제 이제 어디로 가야지? 어? 그냥 갈 수 있잖아. 수니 탈출! 오, 저기. 어, 갑자기 무서운 방귀대장 아저씨가 나타났다. 나의 파인애플, 사과, 토마토 다 받아라 다 받아라. 어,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오! 아저씨 맞아 맞아. 으차차차. 파인애플, 햄버거, 햄버거, 귤, 토마토. <laughs> 맞아라 맞아라. 아, 저 팔을 저렇게 맞춰야 되는 거야. 어, 수니 길이 없어 길이 없어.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 팔부터 이쪽 팔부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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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리 빨리. 어? 뭐야 이것도 뭐야? 어? 뭐야? 나 해낸 거야. <laughs> 갑자기 아이템이 또 나타났다고. 하지만 수니는 용감하게 무찔렀다. 이제 탈출할 수 있지롱. 달려 달려 달려. 이제 수니 차였나 보다. 나 섰어. 오, 나 진짜 멋있다. 이제 어디로 가는 거지? 달려 달려 달려. 안녕히 계세요. 수니는 집으로 갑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 방귀대장 바이.